가자 서봐. 야, 여기 원래 겁나 센 데인데. 막 집중하는 거 보이나? 원래 오늘 방송한 날 아닌데 이거 보여주려고 왔다. 이 서바로마. 그래, 움직이지 마라 이 서바로마. 불태워. 어? 응? 야, 처음 보는 보스라서 보스에 대한 이해가 이번에 딸렸다. 이제 알았다. 한 대만 때릴게, 한 대만. 아! 아, 오늘 원래 저기 방송을 내가 안 하려고 했거든 얘들아. 근데 집에서 휴대폰으로 요래가지고 심심해가지고 오늘따라 컨디션이 좀 좋은 거야. 그러니까 밥 먹고 딱 오는데 집에 딱 누워있는데, 아, 나는 진짜 시간만 나면 나는 방송 막 하는 사람이거든. 그래가 집에서 휴대폰으로 띡 하는데 32단계 1단계 32를 내가 깼어. 아, 나머지는 방송에서 보여줘야 되겠다. 너 또 내가 안 깼다고 할까 아이가 얘들아. 어? 그래가지고 아 써봐 저 탕탕특공대 좀 보여주자. 요래가지고 저기 급하게 머리 싹 감고 얘들아 왔다. 32. 지금 32까지 깼고 34발 차례거든. 이거를 총으로 안 하고 일단 저걸로 한번 깨볼게. 요래가지고 한번 해보자 얘들아. 가자 서봐. 야, 여기 원래 겁나 센 데인데. 오, 경험치 2개 됐다. 끝났다 얘들아. 에이. 야, 이제 보스가 5분에 나오네. 와, 보스 떴다. 겁나 아픈데. 휴대폰 던지지 서바람이. 휴대폰 던지봐라. 마. 와, 마 피가 안 빠지노 이 새끼. 피가 그 꼬맹이들 쫄딱구 졸라 부르네. 아, 총으로 해야 되나? 졸라 아프네. 아니 서바람이 왜 이리 너 아파졌냐? 부딪히면 안돼. 때리려고 하면 안돼. 하나 둘, 자, 무빙 해주고 찢어뿌라 전기로. 제발 제발 죽어라 이 서바람아. 니 죽으면 만피 된다. 찡겼나? 그거 나이스. 쫄따구들이 이제 아파져. 겁나 아프다. 와, 겁나 몰려온다 이 새끼들. 막 집중하는 거 보이나? 원래 오늘 방송한 날 아닌데 이거 보여주려고 왔다 이 서바람아. 자석 없나 자석아. 야 자석아. 아, 보스 나왔잖아 이 서바람아. 나무야. 그래, 움직이지 마라 이 서바람아. 불태워. 어? 아, 이거 왜 이래 나오는 거지? 응? 야, 처음 보는 보스라서 보스에 대한 이해가 이번에 딸렸다. 야, 이거 바꾸자. 아, 요거 재밌네.
나와. 피해, 피해. 자, 뒤에 가서 때려. 그렇지. 잘 피해, 잘한다. 나무 피해줘. 그렇지. 또 피해줘. 그렇지. 아, 피가 없다. 딸피요. 아하, 이 서바로 만피로 이기겠는데 이거. 아! 이제 알았다. 한 대만 때릴게. 한 대만. 아! 이 서바람이, 아, 짜증나네. 깨긴 깼는데. 아, 한 번만 죽어도 되는 건데. 아, 두 번 죽었네. 이씨. 와, 안 죽는다. 야, 이거 버틴다, 야. 와! 15분에 마지막 보스 나오거든. 야, 떴다. 마지막이다. 금방. 아, 피가 안 빠진다. 이 서바로 보통 멧돼지가 아니세. 이 멧돼지 새끼 피가 안 빠져. 여러분, 깨나 못 깨나? 나무보다, 아야, 아, 아이! 야, 이 서바로마 뒤져뿌라. 아, 씨발. 아, 저 허리야. 아, 숨도 안 쉬고 했다. 와, 마지막에, 야, 진짜 이거 못 깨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. 34 간다. 아니, MMO보다 열정을 더하네. 이거 뭐야? 어? 내가 가장 좋아하는 데네? 좁은 데서는 방어막 중요하거든? 여기서 번개하고 레이저 중요해. 근데 좀 초반부터 너무 빠른가, 아이가? 서바람이. 템포가 너무 빠르다. 1분도 안 됐는데. 레볼브, 이거 리볼브 레전드 하니까 좋다 많지. 멧돼지랑. 멧돼지. 한 방에 안 죽네. 야, 뭐 이래 세노 이거. 어허, 어허, 어허. 리볼버 올려가지고 이제 한 방 나오네. 아, 리볼버가 이래 중요하다니까. 한 방 나오잖아. 제발. 자, 물어, 물어, 물어. 다 물어. 쭉 땡기라. 나이스. 좀비가 왜 이래. 다 봐라, 다 봐라. 멧돼지 한 방 나오나? 한 방 나오지. 텅, 텅, 펑, 펑, 펑 터져라. 마, 만만하노. 마, 서봐라, 마, 만만하노. 매트리스. 진작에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못 버티겠네. 야, 야, 이거 감당 안 된다. 멧돼지. 쭉 치고 올라가라. 이거 어쩔 수 없다. 쭉 치고 올라가라. 가운데서. 쭉 커버해라, 커버해라. 쭉 치고 올라가라. 써봐. 와, 어디까지 달릴 수 있노? 봐봐, 설마. 잠깐만, 되나? <laughs> 설마 이거 되나? 미나? <laughs> 밀 수 있나? <laughs> 야, 이제 죽는 거밖에 안 남았다. 뭐야, 이거 필살기가 뭐야? 안 죽노? 야, 안 죽는데? 어? 야, 잠깐만 있어봐. 아니, 이러니까 안 죽네. 보스 나왔다. 야, 나 졌다. 야야야, 서바라마 고기 있는데 싸우자. 와, 또 임마가 휴대폰. 가라, 뒤져라. 서바라마 다이. 총 만렙 찍으니까 아무것도 아니지. 잡밥이지. 어?
와, 뭐 보스 또 나오노. 34를. <clears throat> 아, 저 서바람에 멧돼지 아닌데. 아, 막 짜증나네. 요 서바람에 중간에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. 식은죽 먹기 이거 배우면 너무 뒤졌다. 아이. 야, 못 깨겠다. 보스 얼굴에도 안 보자. 아이. 멧돼지야. 하나, 둘, 뭐, 우월긴데, 캐릭터 안 보인다. 잠깐만 스톱해봐라. 잠깐만 기다려봐라. 기다리라. 아, 다 깼는, 아이, 암흑의 멧돼지. 서봐. 반피인데. Unbelievable. 아, 그냥 가버렸네. 와, 아까워 뒤지겠네. 아, 손에 지나는데. 나 운동하러 갈게. 자, 여러분들, 나 운동하러 갑니다.
스바로마. 이 봐라, 뜬다 안 가더라.